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나 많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아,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어난 일 중에 가장 큰 일이라고 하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많은 그, 어, 민중들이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 어리, 특히 어린이들까지, 에, 그 민간인들까지 뭐 아파트가 폭격을 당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그 참혹한지 모르겠습니다. 에, 전쟁이라는 것 우리도 다 겪어 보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은 정말 있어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가장 참혹한 그러한 일입니다. 에, 한국 한반도에서도 이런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요. 에, 정말 걱정됩니다. 지난주에 어, 그 이북 어, 북쪽에서 또 아이씨비엠을 이제 그 발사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인다라는 발표가 있었고, 미국에서도 추가적으로 어, 이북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제재하는 그러한 어, 그 이야기를 백악관에서 예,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한 가지 다행스러운 것은 한국의 새로 대통령이 된 윤석열 씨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선제 타격을 하겠다. 먼저 꼼짝 못하게 선제 타격을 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좀 선제 타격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빨리 가서 어, 그 아이씨비엠 못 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직까지 아무 얘기가 없는 거, 없는 거 보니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역시 한국은 전작권이 없다. 예, 전시 작전 명령권이 한국의 대통령에게 없습니다. 그런데 선제 타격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건 제가 지금 또 여러분들 <laughs> 생각해, 아, 저 목사가 지금 또 정치 설교한다라고 할지 모르, 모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게 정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쟁이 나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예? 자기가 살던 아파트가 무너지고 피난 가고, 이게 전쟁은 정치가 아니에요. 일어나면 그야말로 다 폭망하는 겁니다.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선제 공격하겠다. 사드를 들여다가 잔뜩 갖다가 놓고 꼼짝 못하게 하겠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근데 아직 소식이 없어요. 어떻게 될지 좀 두고 보겠습니다만은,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 대통령의 당, 당, 당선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마치 온 국민들에게 주술을 거는 행위입니다. 이건 둘 다 똑같아요. 양쪽 어느 당이나 어느 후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백성들에게 주술을 거는 거예요. 내가 해결한다. 내가 되면 아무 문제 없게 내가 하겠다라고 주술을 걸어놓고 이북에서는 보란 듯이 대통령이 당선된 그 다음 날인가 아이씨비엠 쏠라고 지금 준비 다 하는, 다 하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막아야죠. 아이씨비엠 쏘면은 미국 본토를 어, 겨냥해서 쏠 텐데 미국도 마찬가지고 남쪽도 마찬가지고 뭐 쏠 수, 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가지지 않고 온 국민한테 주술을 걸은 거예요. 내가 되면 이거 다 해결한다. 글쎄, 해결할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같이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저항절, 사순절을 우리가 두 번째 주일을 지내고 있고, 왜 사순절이라고 하지 않고 저항절이라고 하느냐에 대한 설명은 아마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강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저항절, 사순절 그러면 사실 이게 고난절이라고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고난절이다라고 하면 뭡니까? 고난을 받는다. 예수가 고난을 받았다. 채찍에 맞았다. 십자가에 달렸다. 나중에는 죽었다. 그래서 그 고난을 기념하는 주간입니다. 이 사십 일 동안에 이 고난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예수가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그 고난과 그 죽음이 나를 구원해 줬다. 나로 하여금, 어, 그 죽음을 당하지 않게 예수만 믿으면 영생을 할 수 있도록 어떤 특혜를 주었으니까 나는 그 예수님의 고난만 기억하고 고난만 기념하고 부활만 믿으면 나는 죽어도 산다. 이게 기독교의 기본적인 가장 기초적인 그러한 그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절에, 이 저항절에 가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이 그, 어, 죽은 그 예수님의 죽음의 원인과 그 당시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아주 나이브하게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죽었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 얻는다, 나는 천당 간다, 나는 영생한다 라고 가지고 있는 그 우리의 소위 믿음이라고 하는 것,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주술이에요. 그거는 주술이에요. 당황스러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왜 주술이겠어요? 오늘 제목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고난은 주술이 아니에요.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당하신, 다 그 고통을 짊어지신 역사적인 팩트예요. 그러면 그 당시에 왜 예수가 고난을 당하고 채찍에 맞고 피 흘리고 죽어야만 됐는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역사 의식을 갖지 않으면, 역사적인 예수의 삶을 돌아보지 않고 단순하게 예수만 믿으면 난 천당, 천당 간다라고 하는 그 교리적인 문구, 그 신앙, 그거는 신앙도 아니고 주술이에요. 주술. 이것을 우리가 이번 기간 동안에 분명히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십오 년쯤 됐을까요? 십오 년 아직 안 됐나? 어, 헐리우드 영화지요. 헐리우드 영화 중에 여러분들 다 아마 보셨을 겁니다. The Passion of Christ라는 멜 깁슨이 감독을 하고 했던 그 영화를 보면 온통 뻘겋습니다. 그냥 피예요. 온통 피. 예수님이 그 로마 군병들한테 잡혀가지고 채찍에 맞을 때 그 채찍 소리하며 채찍이 살에 닿고 떨어질 때 살점까지 막 뜯어내지 않습니까? 피가 막 터지고. 그래서 웬만큼 그 심약한 사람들은 그 당시에 그 영화를 안 보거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 고난을 보면서 사람들은 몸서리치죠. 세상 저럴 수가 있느냐라고. 그런데 성서학자들에 의하면은 그 멜 깁슨이 만든 Passion of Christ에서 나오는 그 예수님의 고난의 장면보다 실제 예수님이 당한 그 고난은 더 컸을 것이다.
거기서는 그 뭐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줘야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뭐 이 저 어 앞에 팬티 같은 거를 이렇게 헝겊치로 이렇게 가리고 했겠죠. 옛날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없죠. 그냥 홀랑 벗겨가지고 그냥 채찍질하고, 심지어 그 당시의 기록에 의하면 온 몸에다가 인분을 뿌리고 그런 어, 그 짓거리를 로마가 했다는 거예요. 로마가 왜 그런 짓거리를 하겠어요? 로마 식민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죠. 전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 이 역사를 빼놓고 예수님이 고난당해서 내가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건 주술이라니까요. 십자가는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목걸이도 하고 뭐 귀걸이도 하고 배지도 달고 뭐 십자가 아무튼 많이 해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십자가 앞에 놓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십자가가 예수님을 상징한다라는 이 symbolic으로서의 십자가는 우리가 모두 다 인정을 하지만은 이 십자가가 로마의 식민지 체제를 공고하게 하기 위한 식민지민들의 형틀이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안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얼마나 참혹한 형틀입니까? 비참한 형틀입니까? 전에 어떤 사람이 차를, 어, 다른 사람 차를 탔었는데, 하, 제가 한국에 갔을 때. 근데 그 차 앞에 이렇게 조그만 성경책을 그, 그 대시보드 앞에다 이렇게 놨더라고요. 옛날에는 그, 이런, 요즘 같은 이렇게 큰 성경 말고 딱 이렇게 주먹만한 성경이 있었어요. 조그만 거. 근데 신구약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죽도 덮이고. 아무튼 요만했어요. 굉장히 작은, 작은 활자로 찍은. 예, 근데 그거를 그 차 앞에다 이렇게 놨어요. 아니, 이건 왜 여기다 이렇게 놓습니까? 뭐, 이게 저 좌회전, 우회전 할 때마다 막 이렇게 좀 움직여요. 좀 불안해요. 그래서 그 물어봤어요. 왜 여기다 놨, 왜 여기다 놓고 다니느냐 그랬더니, 아, 그래도 그 성경책을 앞에다 놓으면 조금 사고도 안 날 수 있고, 뭐, 저, 교통한테 잡히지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거기다 놨대요.
부적.
그거는 성경이 아니라 주술이에요. 무속이에요. 샤먼이에요. 십자가가 그렇게 쓰여지기, 그런 용도로 십자가를 우리가 여기 상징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십자가가 주, 어, 주술로 전락을 하고 내가 최고의, 내 신앙의 최고라고 생각을 해서 신앙 고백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내가 용, 어, 모든 죄가 내, 내 죄가 다 용서받아 받고 나중에 죽어도 나중에 저 세상에 가서도 천국 간다 라고 하는 주술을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교회는 끊임없이 교인들에게 주입을 했어요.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어요. 이, 이 얘기 안 했어요. 그리고는 교리로서의 그리스도의 고난, 교리로서의 어떤 구원의 은총, 이런 것만 계속 강조를 해왔기에 우리의 뇌리 속에서도 그런 생각만 합니다. 나는 죽어도 어, 죽지 않는다. 나는 천당 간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다. 라는 거 매일같이 되새기면서 되새기면서 지금 우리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산 것 아니라 주술 가운데 살았다는 반성을 우리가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저항절 기간에 예수님이 왜 고통을 당하고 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외세에 저항하셨던 모습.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에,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이 세상에 주어진 모든 것 가운데 가이사의 것이 어디 있습니까? 권력자의 것이 어디 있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가이사에게 바칠 것은 없다라는 결론이에요. 그런 얘기를 하니까 로마 사람, 로마 군병, 군부에서 가만 놔두겠습니까? 저놈 잡아라. 저거 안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통해서 재산이 뭐니 이런 제도를 가지고 장사를 하는 많은 사람들 그 장사 그 상을 다 둘러 엎은 거 아닙니까?
그때에 대제사장들 위시한 제사장 그룹들, 종교 지도자들, 그 성전 종교를 통해서 돈 벌어먹던 그 제사, 어, 사제 계급들이 저놈 안 되겠다. 저거 죽여야 되겠다. 우리 이익, 우리가 이익 보는데 저 존재는 없어져야 된다. 헤롯 왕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가 알다, 어, 듣도 보도 못한, 그야말로 요즘 말로 하면 듣보잡 어, 설교자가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많은 군중이 운집하게 되고 언제 거기에서 또 폭동이 일어날, 어, 저기 반란이 일어날 수 있고 안 되겠다. 우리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는 죽여야 되겠다. 이러한 기득권이 서로, 세 기득권이 서로 야합을 해서 예수를 죽인 거예요. 우리는 내 죄를 용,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었다라고 큰 고백을 하죠. 평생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주술이에요, 그게. 아니, 내 죄랑 예수님이 무슨 상관이야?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벌을 받아야지 왜 그걸 예수님한테 갖다가 맡기느냐고요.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돼? 내가 잘못하면 내가 벌 받고 응당해. 잘못을 내가 해결을 해야지. 그걸 왜 예수님한테 다 갖다 맡기면 예수님은 용서해 주신다. 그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고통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파악을 하고, 그런 상황에 나도 아, 나는 아무것도 못했으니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말은 맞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자기 잘못은 지가 다 해놓고 내 죄를 예수님 용서해 주십시오. 헌금 드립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믿어드릴게요. 나 구원 주시오. 이건 장사꾼이에요. 장사꾼이고 그거는 그건 신앙도 아닙니다. 이걸 분명히 해야 돼요. 왜 과거에 기독교가 왜 그렇게 가르치질 않았을까? 그렇게 가르치면 기득권자들하고의 대립이 되기 때문에 교회가 살아남지 못해요. 그래서 기득권자들에게 아부하느라고 예수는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거를 교리화한 것이 기독교의 신학자들, 사제들, 목사들이 한 짓거리입니다. 예수의 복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주술이에요. 주술. 무속적인 신앙, 주술이에요.
우리가 그런 주술적인 기복적인 그런 신앙을 계속 내가 가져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그냥 국으로 믿고 그냥 나는 천당만 가면 되니까 어떻게 되든 난 상관없어. 저는 그런 신앙의 사고에는 구원이 없다고 봅니다. 그건 구원, 구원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주술이지. 오늘 본문, 예수님이 받은 시험이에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 가지고 떡덩이 한번 만들어 봐라. 누구나 다 원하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배고프고 누구나 다 부요하기를 원하고 누구나 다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그 필요를 느끼고 있는 그곳을 딱 마귀가 사탄이 갔다가 예수에게 이야기를 하고는 한번 해봐. 돌로 한번 만들어봐. 그러면 네가 최고야. 너는 신이야. 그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마귀는 교묘하게 예수에게 너희, 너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 너희 그 신앙인들, 너를 구원자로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술을 한번 부려봐, 주술을. 어? 다 따라올 거야. 다 너에게 표줄 거야. 다 너를 왕으로 세울 거야. 주술을 한번 부려봐. 그 요 왕자 세우잖아요. 됐네, 진짜. 앞으로 점집이 성업을 할 겁니다. 교회는 아마 사람들이 리스펙 안 할 거예요. 아, 진짜 됐네? 말 들으니까. 건진법사, 무슨 뭐, 무슨 무당. 말 들으니까 조금 창피는 하지만 여기다 왕자 쓰니까 됐네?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주술이 통하는 세상이에요. 다시 강조 말씀드리지만 저희 지금 정치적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주술을 얘기하고 복음을 얘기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가장 좋은 예가 지난주에 있었기 때문에 끌어다가 하는 겁니다. 그거 이외에도 얼마나 많은 주술을 이 기독교가 교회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주술을 부렸습니까? 뭐 하면 축복받는다. 뭐 하면 병 앓지 않는다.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그 삶의 가치를 내가 실현하다 하다가 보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처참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희망이 보이지 않을 수도, 않을 수밖에 없어요. 혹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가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교회가 이러한 신앙으로 가지, 가져가지 않고 계속해서 주술이나 부리고 주술이나 주입하고 주술 가지고 장사해먹고 헌금 받아먹고 하면은 교회는 정말 망합니다. 이미 망했지 뭐. 교회가 뭐 이제 뭐 무슨 뭐 힘이 있어요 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아, 네 말이 옳다. 그러나 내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고 죽을 것이다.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막 그 본문 그 뭐 헬라어 원문에 보면 예수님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는 그 말에 저주하면서 예수를 저주하면서 절대 그러면 안 된다. 무슨 소리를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분이 부활하실 분이 그런 의미 아닙니까? 그때에 예수님이 나중에 결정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넌 사탄이다라는 거예요. 베드로, 가장 훌륭한 신앙 고백을 한 그 베드로에게 그 다음 말로 너는 사탄이다. 예수님을 따릅니다, 따릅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하는 이 교, 이 인간 세상의 이 교회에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주술 부리는 거? 가짜 복음 전하는 거? 너희들은 사탄이다. 이러한 반성을 우리가 솔직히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좀 되돌아보고 그야말로 이게 뭔지를 좀 제대로 논리적으로라도 좀 따져봐야 되잖아요. 현실적으로 이게 가, 이게 맞는 이야기인지 맞, 맞지 않는 이야기인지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 여전히 주술에 빠져 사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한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삶의 가치, 예수님과 같은 그 삶의 모습을 나도 따라 살겠습니다. 고난이 있을지라도, 축복이 없을지라도, 내가 병들어 죽을지라도 내가 예수님과 같이 살겠습니다. 그야말로 십자가를 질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과 실천, 실천이 우리 교회에, 우리 자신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씨앗, 씨가 하나 땅에 떨어져 죽으면 거기에서 어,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열매가 나, 열매가 나고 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확을 얻는다. 모든 씨가 다 그렇게 열리는 거 아니에요. 버려지는 씨도 많아요. 그냥 땅에 묻혀서 썩어져 버리는 씨도 많은 겁니다. 어떻게 우리는 좋은 것만 생각하세요? 좋은, 좋게 되면은 좋지요. 그러나 씨라고 하는 것이 땅에 심어진다는, 그야말로 죽어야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그 신앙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괴로운 그러한 겟세마네에서의 시간이었겠습니까? 하나님 좀 제발 나 이거 좀 십자가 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잔이 내게서 멀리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십자가 질, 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중에 하시는 말씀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의 신앙입니다. 예수님, 내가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다 한 거 내게 물질적인 복 안 주셔도, 앞으로 형통한 일이 없어도 나는 헌신하고 봉사하고 예수님 신앙 갖고 예수님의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왜? 그 삶의 모습이 귀한 가치 있는 삶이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러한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거기에 한 발짝도 발을 담그지 못했던 나의 잘못이 있을 때에, 그때에 회개하면서 내 죄를 대신 예수님이 지어주셨군요 라고 고백할 때 그 고백은, 그 말은 맞는 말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요만큼의 손해도 안 보려고 하고 요만큼의 헌신도 하지 않고 나는 예수 믿었으니 구원 주쇼, 천당자리 하나 주쇼. 그거는 주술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제목이 모든 것을 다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십자가는 주술이 되어서는 안 된다. 주술이 아니다. 주술일 수도 없다. 우리의 신앙을 주술로 다 쌓아온 그 신앙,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신앙이라고 하나하나 다 벗겨버리면 가장 어떻게 보면 초라한 나 자아 하나만 남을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돌 가지고 떡을 만들어 봐라. 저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내려봐라. 한번 뭔가 쇼를 해봐라. 뭔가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나한테 절해봐라. 이 주술사 무당한테 한번 절해봐. 내가 왕 시켜줄게. 모든 것은 다 주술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에게 떠나가라고 단호하게 거절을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는 따라가고 믿는 자들입니다. 사순절 둘째 주일의 말씀으로 여러분들 영혼을 일깨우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묵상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